오늘은 죄라는 한자에 대해 함께 공부하려고 합니다. 죄라는 한자는 그물망자와 아닐 비자가 합쳐진 글자인데요. 아닌 것, 해서는 안 되는 것을 하는 것이 허물이고 죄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세상과 내 안에는 너무도 많은 기준이 있지만 진실되고 완벽한 기준은 오직 말씀뿐이잖아요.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조명하여서 악인의 꾀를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들어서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도록 언제나 마음을 지키며 주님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보아요. 창세기 사 장 칠 절 말씀. 내가 올바른 일을 하였다면 어찌하여 얼굴빛이 달라지느냐? 내가 올바르지 못한 일을 하였으니 죄가 너의 문에 도사리고 앉아서 너를 지배하려고 한다. 너는 그 죄를 잘 다스려야 한다. 우리가 소소하게 여기는 작은 거짓말이나 행동으로 인해서 우리는 쉽게 죄의 덫에 빠져버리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죄 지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모습을 인정하고 죄를 지었을지라도 회개하여서 죄의 사슬을 끊어내어 지배당하지 않도록 마음을 지키며 죄를 다스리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